미네랄이 부족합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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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파일런이 더 필요합니다. 미네랄이 부족합니다. 미네랄이 부족합니다. 미네랄이 부족합니다. 미네랄이 부족합니다. 미네랄이 부족합니다.
내 목숨을 라이어에. 전투가 날 부른다.
미네랄이 부족합니다.
이샤투, 내 목숨을 라이어에. 영예가 나를 인도하리라. 전투가 날 부른다.
미네랄이 부족합니다. 미네랄이 부족합니다.
이샤투,
미네랄이 부족합니다.
지하우스. 이샤투.
나는 전투에 목마르다.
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.
아등을 위하여 가오가라. 명예가 나를 인도하리라. 가오가라. 지하우스. 전투가 날 부른다. 이샤투. 전투가 날 부른다. 지하우스. 전투가 날 부른다. 전투가 날 부른다.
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.
나는 전투에 목마르다.
내가 돌아왔다.
지하우스.
미네랄이 부족합니다. 미네랄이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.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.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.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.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.
내가 필요한가? 날 활용해라. 명령 입력. 명령 대기 중. 칼라소스. 내가 돌아왔다. 송신바람.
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.
날 활용해라. 칼라소스. 복수를 위하여. 사칼라타스. 이동 중.
나는 전투에 목마르다.
칼라소스. 이소라. 이동 중. 알았다. 송신바람.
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.
명령 대기 중. 록타이. 이동 중. 날 활용해라. 실행 중.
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.
신호 수신 중. 실행 중.
지하우스.
내가 돌아왔다.
전투가 날 부른다.
신호 수신 중.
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.
전투가 날 부른다. 아등을 위하여 가오가라.
송신바람. 실행 중. 록타이. 이동 중. 나가술. 복수를 위하여. 이소라.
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.
내가 필요한가? 명령 입력. 내가 필요한가? 신호 수신 중. 이소라. 내가 명령 대기 중. 날 활용해라.
이샤투.
명령 대기 중. 송신바람.
미네랄이 부족합니다. 미네랄이 부족합니다.
명령 입력.
전투가 날 부른다.
내가 돌아왔다.
가오가라.
내가 필요한가? 내가 돌아왔다. 날 활용해라. 명령 입력. 나가술. 날 활용해라. 송신바람. 신호 수신 중.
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.
사칼라타스. 사칼라타스. 날 활용해라. 이동 중. 타이. 복수를 위하여. 미소라. 실행 중.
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.
이동 중. 나가술. 사칼라타스. 미소라. 실행 중. 나가술. 실행 중. 칼라소스. 복수를 위하여. 실행 중. 송신바람.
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.
칼라소스. 알았다. 이동 중. 날 활용해라. 실행 중. 나가술. 명령 입력. 칼라소스. 나가술. 송신바람. 복수를 위하여. 미소라. 복수를 위하여. 실행 중. 신호 수신 중. 이동 중. 복수를 위하여. 복수를 위하여. 미소라. 송신바람. 알았다. 실행 중.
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.
내가 필요한가? 신호 수신 중. 사칼라타스. 이동 중. 내가 돌아왔다.
미네랄이 부족합니다.
내가 돌아왔다. 이동 중. 사칼라타스. 명령 입력. 복수를 위하여.
미네랄이 부족합니다.
명령 대기 중. 송신바람. 명령 입력.